자, 스타트를 끊었고 2루에서 아웃입니다. 다시 한번 보실까요?
지금 야수들이 태그 플레이를 할 때 이렇게 해야 된다는 정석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네.
원심 유지되었습니다.
풀카운트. 스윙 삼진 2루에 가다가 멈췄고 돌아갑니다. 런다운에 걸리는 안치홍. 그러니 2루로 다시 박성한이 중간에서 태그하면서 이닝이 끝납니다.
볼카운트 2-2 1-4-1로 주자는 뜁니다. 스윙 삼진 공 2루에서 결과는 아웃입니다. 두 개 아웃 카운트.
주자가 뜁니다. 스윙 삼진 공 2루 2루에서 세이프입니다. 비디오 판독을 요청합니다.
자, 확실히 이제 타이밍 완벽하게 세이프인데, 자, 살짝 밀렸단 말이에요.
오, 네. 그러니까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타이밍은 완벽한 세이브였는데.
그렇죠. 네.
네.
스윙 삼진 아웃 그리고 2루 2루에서 태그아웃.
스윙 삼진 그리고 2루 연결 2루에서 2루 2루 2루에서 아웃입니다. 2루에서도 아웃입니다. 이렇게 세 번째 아웃 카운트가 만들어집니다.